이번엔 킨드레드가 갱을 왔네요. 우선 매혹은 허공에 날려주고 아리가 죽을까봐 킨드레드가 궁을 써주지만 부담스러웠는지 궁 밖으로 나가서 죽는 모습이에요.
아리모함 뭐 입디리리야.
안녕하세요, 김밀밀입니다. 사소한 거 하나부터 너무나 다른 브론즈, 브론즈 아리 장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리 천판 장인과 그 외 브론즈 아리 장인들의 감동적인 플레이를 알아보도록 해요. 아리 장인은 삼십 년 전통 감자탕 마냥 독보적인 룬과 템트리를 고집하는데요. top이나 원딜이냐고요? 아니요, 미드 아리 장인이에요. 이번 상대는 애니인데요. 과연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애니를 상대할 때는 원콤 나는 것을 조심해야 하는데요. 정말 한 번의 딜교 없이 육렙이 된 미드 애니는 긴장감이 맴돌고 있어요. 그 순간 애니가 킬각을 보고 아리는 화들짝 놀라서 궁으로 도망가요. 티버와 싸우느라 라인이 당겨지고 장인을 얕본 애니가 다이브를 쳐보지만 아리가 호락호락하진 않네요.
애니 뭐하노 하하하하하.
이번엔 킨드레드가 갱을 왔네요. 우선 매혹은 허공에 날려주고 아리가 죽을까봐 킨드레드가 궁을 써주지만 부담스러웠는지 궁 밖으로 나가서 죽는 모습이에요.
아리모함 뭐 입디리리야.
이번엔 어딜 가는 거죠? 킬 냄새를 맡은 거였어요. 딸피의 케일을 쫓아 추적을 하고 있어요. 얼씨구, 이게 뭐 하는 거죠? 아리는 점멸 자랑을 한번 해주고 결국 케일을 놓쳐버려요. 참고로 궁까지 썼어요. 판사님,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장인이 무슨 이유로 에이디텔 미드 아리를 고집하는지 정말 궁금했는데요. 장점을 찾아보려 했지만 아직은 미스터리인 것 같아요. 한타 때마다 딸피를 쫓아가 말뚝기를 박는 모습인데요. 차라리 녹턴이나 마이, 베인 같은 챔피언을 하면 어떨까 생각해봐요. 한타 때 평타를 몇 번이나 치는지 한 번 세봤는데요. 계속해서 스킬 한 번 쓰고 도망가기만 하네요. 참고로 여기서는 열심히 도망가보지만
양 살았다 기모띠.
응 죽었어. 이번엔 리메이크된 케일 매드무비를 만들어봤어요.
아리 장인의 매드 무비를 만들고 싶었는데 장면이 안 나오네요. 이번엔 서포다리예요. 말포터, 럭포터만 봐도 원딜이 입에 거품을 무는데 아리 서폿은 원딜이 더 싫어하지 않을까요? 서포다리의 라인전부터 지켜보시죠. 라인에 가는 줄 알았는데 일 레벨부터 이 대 일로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어쩌면 서포다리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생각을 한 제 잘못 같아요. 이번엔 뭔가 보여주나 했는데 상대가 먼저 이 레벨을 찍었어요. 상대 스킬은 날라오지만 우직하게 일자 무빙을 쳐요. 게임을 할 때 항상 이 레벨을 먼저 찍는 걸 생각하고 있으면 좋아요. 장인의 템트리는 서폿을 갈 때도 에이디템과 텔레포트를 드는데요. 로밍을 가기 위해서가 아닌 죽었을 때 빠른 라인 복귀를 위해 텔레포트를 드는 것 같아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복귀하자마자 아리의 피가 많이 깎였네요. 이즈리얼은 현재 딸피의 유혹이란 씨씨기에 걸렸는데요. 미니언에 너무 많이 맞았어요. 하마터면 대참사가 날 뻔했어요. 극도의 긴장감이 도는 가운데 이즈리얼은 한 박자 느린 앞비전을 보여줘요. 막상막하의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즈리얼의 한 박자 느린 비전에 이어 한 박자 느린 점멸까지 보여줘요. 어쩌면 잘 맞는 봇듀오네요. 이즈리얼은 어디 갔죠? 이번엔 작고 귀여운 콩벌레가 잭스를 만났네요. 람머스가 이기나 싶었는데 상대팀의 백업이 너무 빠르네요. 아리는 처음으로 딜교환을 성공하고 빼는 줄 알았는데 잭스가 bottom을 한번 들러요. 헬리콥터를 돌리며 이즈리얼에게 점프했는데 아리는 왜 앞에서 싸우고 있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아요. 정말 최악이에요. 이번엔 뒤틀을 타보는데요. 열매를 터뜨리고 넘어가서 드디어 뭔가 보여주려나 봐요. 는 개뿔 스킬은 허공에 날리고 평타는 미니언을 때리는 모습을 보여줘요. 차라리 럭스만 때렸다면 하나라도 잡고 죽었지 않을까요? 이럴 거면 에이피를 가지 그랬어요. 아리는 도망가다가 죽고 집 막다가 죽어줘요. 이건 럭포터의 딜입니다.
내 피 왜 이러냐?
결국 아리 천판 장인은 럭포터를 해야겠다고 결심하고 게임은 끝나요. 오늘은 아리 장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